저도 다이어트 하는 동안 한동안 정체기가 많이 왔을 때 어, 다른 방법이 뭐가 더 있을까, 이 정체기를 뭘 어떻게 하면은 좀 타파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어, 솔직히 뭐 이렇게 신경도 안 써도 다이어트 보조제라던가 아니면 다이어트 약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다이어트 양약이라고 하죠. 식욕 억제제 처방도 받아봤어요. 물론 받기 전에는 말씀 안 드렸는데 받은 후에 선생님께 좀 이런 약을 처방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선생님께서는 어, 사실 나쁘게만 보기는 어렵지만 절대 약에 이렇게 의존을 하거나 효과를 이렇게 너무 기대하지 말아라고 하셨는데 사람이 마음이 급하니까 또 이것저것 막 뭐든지 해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저는 일단 한 두세 번 먹고 안 먹거든요. 그 이유가 어, 굉장히 좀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, 물론 부작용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, 약간 식욕이 억제는 되는데 그 억제된 게 언젠가는 좀 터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그것과 별개로 보조제 같은 경우에는 뭐 사람들은 굉장히 뭐 큰 감량 효과를 이렇게 단기간 안에 봤다라고 광고는 돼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효과가 거의 없는 편이어서 어, 어떻게 보면 굉장히 돈 낭비 같이 좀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.